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박정희 대통령 41주기 추도식 날입니다. 그런데도 어떤 언론이든지 아무도 이야기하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긴급 방송으로 보내드립니다. 우리가 과거에 아무것도 없는 시대 때 영웅 그래도 박정희라는 분이 있었기에 오늘 이 나라가 이렇게 왔습니다. 그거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60대, 70대, 80대 분들은 다 알 겁니다. 50대 분들은 모를 겁니다. 40대 분들은 더 모르겠죠. 30대 분들은 더 모를 거고 20대 분들은 더 모를 겁니다. 그렇지만은 60대, 70대, 80대 분들은 이 나라가 험한 시절 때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한국이 부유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를 누가 만들었느냐? 박정희 대통령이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낳을 때 많은 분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농지를 허무니 뭐 어떠니 하면서 반대를 하고 거기에 도로 만드는데 들어누웠던 사람들이 지금 현재 좌파에 있는 분들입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그 당시에 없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거에 좌파라는 부모들이 좌파였던 사람들은 그렇게 따지면 다니지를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이 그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국민들을 어떻게 하면 배고픔이 없게끔 하려고 노력했고, 우리가 전 국민들이 나서서 그 당시에 허리띠를 메고 졸라매고 우리가 이렇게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정치하는 사람들이고 국회의원들이고 정치하는 사람들이고 장관들이고 이 사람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아무 한 거 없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고 정치인들이고 장관들이고 아무것도 한 거 없습니다.
우리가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그런 분이 안 계셨다면 오늘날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또 대한민국은 이렇게 발전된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언론은 지금 아무도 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은 어딘가 모르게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그 사람의 능력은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서로 인정을 해줘야 좋은 국민이 되고 좋은 나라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 만약에 박정희 대통령이란 분이 없었으면 이 나라가 과연 있었겠느냐? 우리가 지금 부유하게 쌀밥 먹고 살 수 있었겠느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10대부터 지금 50대까지는 죽고 보리밥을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른다는 겁니다. 10대부터 50대까지는 전쟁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라에 관심도 없고 나라에 애착도 없고 나라를 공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라가 없는 서름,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로 북한과 중국이 우리를 세복에 침략해서 많은 선조들을 죽이고, 그때도 우리가 이 좌파들이 뭐렇게 했냐? 대한민국 국민 일부가 북한이 우리를 전쟁 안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당한 겁니다. 세복에. 지금도 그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착오가 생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그 박정희 대통령이 안 계셨다면 우리나라는 지금 이렇게 쌀밥 먹는 시대가 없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김일성이가 김정일이가 내려오면서 공산주의, 우리나라도 공산주의 하자고 사회주의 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좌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금도 많지만은 만약에 우리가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했을 때 이 나라가 오늘날 쌀밥 먹는 시대가 오겠습니까? 지금 북한이 보리밥도 못 먹는 시대가 지금 돼 있단 말이죠. 이날까지.
그래서 과거에 월급이 한 달 월급이 3만 원 받는 사람도 5만 원 받는 사람, 10만 원 받는 사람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불만 불편을 안 했어요. 왜? 나라가 있어야 되니까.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과연 10대에서 50대까지는 지금 무엇을 해봤느냐 말입니다. 전쟁을 당해봤느냐? 보리밥을 먹어봤느냐? 보리밥 안 먹어봤다 말입니다. 보리밥도 없어서 지금 이야기하면은 죽을 해가지고 먹어보기도 하고 소나무 껍질도 먹어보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사람들이 소나무 껍질 묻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어려울 시대가 있었느냐. 그런데 지금은 잘난 사람들이 잘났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어려운 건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과거는 밥 한 그릇 가지고 식구가 5명 있으면 갈라먹고 배부르게 먹을 수가 없었어요. 보리밥이 보리쌀이 없어서 죽을 끓여 가지고 여러 사람 갈라먹고 그런 시대에 지금 10대 50대들이 살아봤습니까? 안 살아봤지 않느냐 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비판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아마 한 명도 없어요. 그분이 없었으면 지금 대한민국 없어요. 이렇게 부유하게 우리가 살 수도 없어요. 쌀밥 먹을 수도 없어요. 그분을 지금 욕하면은 역적입니다. 역적. 그래서 오늘날이라도 그분의 우리가 서로 기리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은 안 됩니다. 이 국가를 이렇게 만들어 난 분은 박정희 대통령뿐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 누구가 대통령이 수십 대통령이 돼도 숟가락 몽디만 다 올라가고 놓는 거지 무엇을 했느냐 말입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